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리맘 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아, 제가 감기가 많이 심하게 걸려서 어, 병원을 삼 일째 다녔고요. 어, 오늘도 지금 병원 가서 주사를 맞고 약을 타고 그렇게 해서 지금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아직도 열이 나고 어, 이렇게 목도 조금 아프고 하지만 또 여러분들에게 어, 영상을 또 안 보여줄 수가 없어서 영상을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오렌지 멀로가 아, 제가 지금 이사 온 지가 이제 거의 삼 주가 됐는데요. 아, 오렌지 멀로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원래 하얀 백북, 백북만 있고 어, 이렇게 어, 붉은 빛의 라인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게 하우스는 골고루 빛이 어, 위에서 이렇게 비춰주기 때문에 물이 훨씬 더 예쁘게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하나하나 이렇게 물이 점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 이 아메치스는 지금 화상을 많이 입었어요. 어, 입고 똑같은, 음, 같은 데서 구매를 한, 어, 아메치스인데, 어, 이 아이는 어, 실내 안에서 키웠던 아이고, 어, 이거는 제가 베란다, 바깥 베란다에서 키웠던 아이인데 훨씬 더 강한 것 같습니다. 화상을 입지가 않았어요. 이게 대부분, 어, 물이 지금 점점 더 예쁘게 들어가고 있지만, 어, 화상을 입은 아이들을 이렇게 보니까, 어, 실내 안쪽에서 키웠던, 어, 다육이들이, 어, 화상을 많이 입는다는 걸 알았습니다. 레인스타도 이렇게 묵은둥이인데 물 많이 들었죠. 이렇게 여미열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메비나는 훨씬 더, 어, 물이 예쁘게 더 많이 들었습니다. 어, 메비나가, 메비나 금이, 어, 사실상 이 아이가 지금 저희 집에 온 지가 거의 삼 년이 됐는데요. 크기는 그렇게 많이 크지를 않았어요. 제가 화분을 작은 데다 심어서 그런, 그런지, 어, 크지는 않았는데, 어, 이렇게 자구도 아직 달지도 않고, 어, 근데 혼자서 독단적으로 집을 차지하고 이렇게 물은 또 예쁘게 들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는 문스톤, 에케베리 문스톤 제가 잎꽂이에서 키운 아이인데 이만큼 새두로 나와서 제가 콩분에다 예쁘게 키우려고 심었거든요. 어, 그랬더니 이렇게 예쁘게 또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 모닝듀도 그렇고요.
원종 에보니가 얘도 잎꽂이 하나인데 얼마나 예쁘게 빨갛게 지금 물이 들고 있는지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자가로즈철화에서 자구 그때 하나 별도로 떨어졌던 아이 이렇게 콩분에다 예쁘게 심어놨습니다. 얘는 독일 샴페인인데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항상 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 아이 레인스타, 레인스타 잎꽂이로 키운 아이. 어, 이 아이는 웅동자 금인데, 어, 조그만 아이를, 어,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갖다 키웠더니, 어, 이만큼 한 세 배 정도 컸는데요. 어, 라인이, 끝 라인이 이렇게 발톱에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의외로 웅동자가 또 추위에 강하네요. 로라 한번 보세요. 로라 얼마나 맑고 깨끗하고 예쁘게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지, 아, 너무 귀여워요. 얘는 오렌지 멀로이고요. 레드 헤레이가 아, 이렇게 크지도 않고 가격대는 상당히 높은데 이러고 있습니다. 백토이가 이렇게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햇빛을 보니까 이렇게, 어, 보랏빛이 선명하게 나오네요. 얘는 청성미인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코넬리오스가 아니고 청성미인하고 거의 똑같아서 제가 청성미인이라고 그냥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 러브레터 너무 예쁘죠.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아, 석연화는 지금 화상을 이렇게 많이 입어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은설이라는 아이입니다. 은근히 뿌리는 굉장히, 어, 짧아요. 짧은데, 어, 생명력도 강하고 물도 좋아하고, 어, 보면은 이렇게 지금 물이 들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시 그린, 아이시 그린을 제가 지금, 어, 이렇게 해놨는데 얘 또 화상 입고 있어요. 화상 입네요. 아, 정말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는데 한쪽에는 화상을 입었네요. 어쩔 수 없죠 뭐.
네, 짧은 잎 적성. 어, 제가 정말 보낼 뻔한 아이를 올여름에 무름병으로 이렇게 그나마 밑에 자구는 다 물러서 떨어져 나갔고 위에 조그맣게 잎장 한 세 개 정도 남았었는데 어, 이렇게 삽목판에다 그냥 어, 심어놨더니 이만큼 자랐습니다. 짧은 잎 적성 빨갛게 물이 들었죠. 너무 예뻐요. 러블리 로즈 합식했던 아이는 어, 추위에도 강하고 별탈 없이 이렇게 자라주고 있고, 어, 피그 에레도이는 어, 이번에 이사 오면서 첫날 어, 이렇게 냉해를 입어서 이 아이는 갔습니다. 갔어요. 어, 소인제금 정말 예쁘게 잘 크고 있죠. 지금 한참 성장시기라 어, 이거 어, 뿌리 이게 거의 고사된 아이 이렇게 뿌리 물꽂이에서 어, 그건 한 두 달 가까이 뿌리를 내렸죠. 이렇게 풍성하게 뿌리가 내려서 어, 심어놨더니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어, 금옥인데요. 금옥, 금, 그 제 영상에 올렸던 엄청나게 어, 웃자란 아이를 저한테 보내왔던 어, 그 주인공의 금옥입니다. 근데 작은 아이들을 이렇게 골라서 그나마 심어놨더니 또 이렇게 햇빛 보고 하니까 잘 자라고 있고요. 어, 이 아이는 조금 많이 웃자랐던 아이 중에서 그나마 조금 나았던 어, 이렇게 아이들을 따로 이렇게 심었더니 아직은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이, 아, 화제 제가 적심했던 아이 보세요. 얼마나 예쁜 색으로 물이 들고 있는지. 완전 선홍빛이에요. 선홍빛. 빨강색도 아니고 정말 꽃같이 예쁜 어, 진한 핑크인데 선홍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아, 올펫이 이 아이가 묵은둥이인데 잎장은 하나하나 떨어지지만 위에 자그맣게 잎장을 이렇게 달고 있지만 지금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 라인 한번 보세요. 햇빛 보면 이렇게 예쁘게 라인이 물이 들고요. 어, 지금 물이 많이 고프네요, 이 아이는. 그리고 적심했던 아이 새 자구 나와서 이렇게 크고 있고요. 그리고 앙팡금 이렇게 예쁘게 옷을 입었습니다. 이 아이도 올펫이에요. 올펫인데 좀 크죠? 크기가. 목대가 상당합니다. 이 아이가 목대가 묵은 아이예요.
얘가 브락테오슘. 약간 물이 들고 있어요. 브락테오슘. 아, 이건 핑크 용올인데 이사 오면서 그냥 포장을 대충 해가지고 어, 다 부러지고 잎장 다 떨어지고 이렇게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키우고 싶었는데. 어, 미파가 어, 그때 구미에서 이렇게 세 개는 꽃이 피었는데 이제 다시 또 꽃이, 꽃대가 하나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네요. 미파. 이렇게 얘는 로망. 아이시 그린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아이시 그린. 아휴, 이 아이는 아무래도 터질까 겁나요. 계속 이렇게 자라고는 있고 생장점에서 터질까 걱정스럽습니다. 체리 로즈가 이렇게 심은 지도 얼마 안 됐지만 어, 이렇게 라인이 더 새빨갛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오, 아리엘 군생이고요. 예쁘죠? 예. 얘가 빙산이었던가? 그때 빙산? 얘는 빙산이었던 것 같아요. 빙산 군생. 빙산. 음, 아이시 그린. 이렇게 심어 물들고 있어요. 지금 한창. 홍미인 한번 보시겠어요? 얼마나 잎장이 통통한지. 어, 새 잎장 나오면 밑에 잎장을 하나 떨구고, 그래서 잎장은 몇 개 달려있지는 않지만 어, 제가 이렇게 모둠으로 어, 심어놨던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아이는 보면 너무 선을 예쁘게, 어, 새 자구는 너무 선이 예쁘게 이렇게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얘는 제가 아이보리 미인이라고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아메치스 소형종. 아, 이렇게 팔천대는 처음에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웃자라 가지고 이렇게 호이모. 그리고 이 아이 잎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기하게 생긴 아이. <laughs> 이상하게 생겼죠. <laughs> 이게 변이에요, 변이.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생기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블루 서프라이즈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아메스트로 이렇게 화상 많이 입었는데 잎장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고 화상 자국 한번 보세요. 처음에 이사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입었어요. 뜨거우니까 어, 실내 안에서만 크다가 뜨거우니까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이 아이도 어, 잎꽂이로 키웠던 아이들 이렇게 제가 다시 삽목판에다 정리를 다 해줬습니다. 좀 많이 큰 아이들만 따로 어, 이렇게 분리해서 어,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다 많이 컸더라고요. 그때. 아하, 너무 너무 이거는 화재 저번에 저 자구 이사 오면서 포장하면서 위에 제일 큰 위에 봉우리에 있던 어, 두 자구가 이렇게 뚝뚝 떨어져 있었어요. 와서 보니까. 아, 이거는 아직 정리를 못 해줬어요. 또 저기에 어, 잎꽂이에서 많이 큰 아이들을 여기 삽목판에다가 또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별도로 분리해서 제가 심어줬고요. 어, 이렇게 해서 예쁘게 물든 아이들 어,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렸고요. 제 목소리 이제 많이 좋아졌죠. 어제하고 오늘하고 또 다르고 어, 삼 일째 지금 주사를 맞았는데 어, 효과는 좋은 것 같습니다. 많이 좋아졌어요. 머리도 지끈거리고 엄청 아프고 열도 나고 그랬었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멀로 너무 예쁘게 지금 물이 들고 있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제가 아, 선물로 받았던 겁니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